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부 헌신 예배로 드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예배부는 교회에 우리가 예배가 많잖아요. 예배에 어떤 예배가 있을까요? 일단은 주일 대예배, 주일 본 예배가 있고, 또 주일 오후 예배 있고, 수요 예배 있고, 또 속회 예배 있고, 새벽 기도 새벽 예배 있고, 월상 예배 있고, 왜 이렇게 예배가 많아요? <laughs> 우리나라는 예배가 참 많습니다. 그렇죠? 다른 나라에 비해서 예배가 많아요. 보통 미국에 있는 교회들은 이제 주일에 딱 한 번 예배 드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왜 우리나라에 이렇게 예배가 많을까요? 이제 초기에 우리나라에 선교사님들이 들어오면서 이 대한민국, 이 조선 땅은 너무 미신 문화, 또 유교 문화, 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도박이라든가 또 술이라든가 이런 거에 너무 깊숙하게 빠져 있는 것들을 보면서 이 민족은 예배를 통해서 변화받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예배를 많이 만드셨고, 또 새벽 기도는 특별히 우리나라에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새벽 기도, 다른 나라는 새벽 기도가 흔히 많이 없죠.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새벽 기도 문화가 생기고 또 이런 예배 문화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예배부는 이렇게 우리 교회에서 있어지는 모든 예배에 앞장서서 함께 기도하고 또 예배가 잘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함께 협력하고, 무엇보다 우리 교회가 예배로 승리하고 예배로 성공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합심하는 부서가 이제 예배 부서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예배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고 또 예배에 부흥이 있으시기를 있게 되기를 늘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태도의 힘을 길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한번 같이 따라해 볼까요? 태도의 힘을 길러라. 그래요. 태도의 힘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태도의 힘이 무엇인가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한 주인이 나와요. 주인이 종들을 불러서 내가 이제 먼 길을, 먼 여행길을 가게 됐으니까 내가 너희에게 각각 맞는 달란트를 나눠줄 거야. 이 달란트를 가지고 이윤을 남겨라 하고 주인이 이제 먼 여행길을 떠났어요. 세 명을 불러서 한 사람에게는 5달란트를 맡기고, 한 사람에게는 4달란트를 맡기고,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맡기고, 이렇게 각자의 다 맡게끔 달란트를 다르게 이제 맡겼다라고 하는 거죠. 각자의 달란트를 다 맡겼습니다. 다르게 맡겼습니다. 1달란트 받은 사람도 있고, 2달란트 받은 사람도 있고, 5달란트 받은 사람도 있고, 다 각자 다르게 달란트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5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떻게 했을까요?
열심히 장에 나가서 일을 해서 주인이 나에게 달란트를 맡겼으니까 내가 그거에 해당하는 더 많은 달란트를 남겨야지 하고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5개의 배인 5달란트를 남겼어요. 2달란트 받은 이 종은 또 열심히 나가서 일을 해가지고 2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런데 1달란트 받은 종은 어떻게 했어요? 야, 이거 혹시나 하나 가진 것도 내가 잃어버리면 어떡할까, 주인한테 혼나지는 않을까 하고 있는 거나 그냥 잘 간직했다가 주인에게 돌려줘야지 하고는 땅에 묻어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주인이 돌아왔어요. 주인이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오늘 본문 21절 말씀이죠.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렇게 칭찬을 했습니다. 누구를 칭찬한 거예요? 5개 달란트 받은 사람하고 2개 달란트 받은 사람하고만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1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떻게 했을까요? 책망받았어요. 책망받았습니다. 너 내가 땅에 묻어놓았다고 칭찬받을 줄 알았냐? 칭찬할 줄 알았냐? 하면서 너 가지고 있는 것도 뺏어가지고 5달란트 받은 사람에게 다 주겠노라 하고 뺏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5달란트 받은 사람은 몇 개를 남겼어요? 5개를 남겼고, 2달란트 받은 사람은 2달란트를 남겼습니다. 누가 더 칭찬을 받았을까요? 누가 더 칭찬받아요? 누가 금메달 땄을까요? 똑같은 거예요. 똑같습니다. 두 종에게 같은 금메달을 주었어요. 하나님은 이것을 통해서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하나님은 각자 다 다양하게 달란트, 재능을 주시는데, 은사를 주시는데, 나에게 주신 것에 합당하게 최선을 다하는 태도를 보시는 겁니다. 능력이 아니라 뭐라는 거예요? 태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과가 아니라 태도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과 수익 사이에서 나는 무엇을 따르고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맡겨주신 것만큼만 내가 열심히 이제 행하면 되는 겁니다. 과분하게 과하게 남들 하는 거 비교하면서 나도 남들만큼 해야지, 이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만큼 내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남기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좋은 태도는 주인에 대한 믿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5개 달란트 받은 사람하고 또 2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주인에 대한 믿음이 있었어요. 열심히 일하면 내가 혹시나 실패하고 내가 혹시나 달란트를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우리 주인은 나를 칭찬하실 거야 라고 하는 주인에 대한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렇게 주인에 대한 믿음이 신뢰가 없었어요. 있는 것마저도 잃어버리면 혼날지 모르니까 내가 이거라도 그냥 잘 보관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주인에 대해서 잘못 파악한 거죠.
주인은 몇 개를 남겼느냐가 아니라 얼마만큼 성실한 태도를 가지고 열심히 노력했는가를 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마음, 주인의 마음은 뭐냐면 정직한 마음이에요. 정직한 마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일하는 것입니다. 이 정직한 마음이 필요한 거예요. 초대교회에 여러분 아나니아와 삽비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죠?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어떻게 했어요? 내 가지고 있는 재산을 팔았습니다. 왜요? 남들도 가만히 보니까 재산을 팔아서 이렇게 교회에 헌금해요. 그리고 칭찬을 받아요. 야, 우리도 칭찬받으면 좋겠다. 내가 남들보다 못한 게 뭐 있어? 우리 가족이 남들보다 칭찬받지 못할 이유가 뭐가 있냐 하고는 집에 있는 재산을 다 팔았는데 막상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니까 아까워요. 아까워서 어떻게 했어요? 반을 나눠가지고 반은 집에다가 숨겼어요. 그리고 반만 성전에 가서 헌금을 드리면서 말로는 어떻게 해요? 내 전 재산을 다 드리는 겁니다 하고 이 베드로와 모든 교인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정직한 사람의 마음을 살피시는 겁니다. 그냥 솔직하게 내가 재산을 다 이렇게 처분했는데 반은 내가 가지고 있고 반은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래도 칭찬받을 만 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내가 다 드렸습니다 하고는 거짓말을 했어요. 결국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다 어떻게 됐어요? 둘 다 죽임을 당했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초대교회 교인들은 굉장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은 정직한 마음이구나, 정직한 신앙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으로서 하나님을 섬길 때 가져야 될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정직한 마음을 갖는 거예요. 정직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실한 태도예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군인은 군대에 가면 어떤 옷을 입을까요? 군복을 입죠. 왜 군복을 입나요? 군인이니까 그 군인다운 마음과 태도를 갖기 위해서 군복을 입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도 설교할 때 앞에 이렇게 정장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설교하죠. 만약에 정장으로 설교하지 않고 이제 추리닝 바람으로 아니면 그냥 메리야스 바람으로 입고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할렐루야 하면 어떻게 할까요? 저 목사님이 뭘 잘못 드셨나. <laughs> 여러분, 자기가 입은 옷은 자기 마음의 태도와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실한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이제 모든 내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활용해야 되는데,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군인은 군인 정신을 갖기 위해서 군복을 입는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똑같은 군복을 입은 사람도 현역 군인에서 막 이제 제대하는 군인은 딱 아직은 군기가 잡혀 있는데, 이상하게 예비군만 가면 예비군에 가는 똑같은 옷을 입었는데도 모자도 비껴 쓰고 그냥 뭐 앞에 채우지도 않고 총을 그냥 딱 들어서 총도 그냥 건들건들 다니고. 여러분 예비군 훈련 가면 다 그래요. 예비군 훈련 가면. 이 삶의 태도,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갖느냐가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종의 달란트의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종이 가져야 될 태도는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기 위해서 늘 항상 거짓되지 않은 마음과 성실한 마음과 믿음, 이걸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나에게 주어진 것만큼 우리가 감당하면 되는 거예요. 주어진 것만큼. 여러분 각자에게 만약에 집사님 또 권사님 직분을 주셨으면 그거에 맞게끔 이렇게 직분을 감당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하려다 보면 거기에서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 국제사회복지사에 김혜영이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참 간증을 많이 남겼습니다. 이분은 어려서 이제 아버지 어머니가 아기를 큰 딸을 낳는데 아들일 줄 알고 이제 아이를 낳는데 딸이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너무 실망을 해가지고 화가 나서 그냥 애가 태어난 날 며칠 며칠 동안 그냥 술만 먹은 거예요. 그리고는 술이 너무 많이 취해가지고 집에 들어와서 그 어린 아이를 어떻게 해요? 집어 던졌어요. 너 아들로 태어났으면 좋았을 텐데 왜 딸로 태어났냐고는 아이를 집어 던지는 바람에 척추를 다쳤어요. 키가 자라지가 않는 겁니다. 어른이 됐는데도 130cm밖에 안 돼요, 키가. 거기다가 엄마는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매일 술 먹고 그냥 이 딸을 폭행하고 또 안 좋은 말로다가 매일 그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생들 넷이 더 태어나서 오남매 맏이가 돼서 초등학교밖에 못 다니고 남의 집 가정부로 취직을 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아버지는 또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그러니까 집안이 막 그냥 말로 형언할 수 없이 어려웠습니다. 이 여인은 나는 어떻게 하다 이렇게 태어났을까? 늘 항상 마음이 불편했어요. 그리고 더 공부하고 싶어도 공부하지 못하는 그런 자신의 삶의 모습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느 신문에서 기술학교에 대한 그런 신문을 읽게 돼서 기술학교에 가서 열심히 기술을 배우고 그 기술로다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나라에서 1등을 하고 세계대회에 나와서 1등을 하면서 이제 아프리카에 갑니다. 아프리카에 가가지고 아프리카에 어려움 겪고 있는 아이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사회복지사가 됐어요. 후로는 미국에 가서 박사학위도 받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국제사회복지사로 일을 하는데 이분이 내 인생이잖아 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이런 어려운 과정을 겪는 동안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 믿음 안에 살아가는데 이분이 나에게는 달란트가 있는데 그 달란트가 바로 하루라고 하는 달란트라고 하는 거예요. 하루.
왜냐하면 정말 살기가 힘들고 어려운데 그래 오늘 하루만 잘 버텨보자. 정말 괴로운 나날이 연속인데 그래 나에게 주신 하루니까 오늘 하루만 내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보자 하고 하루라고 하는 것을 달란트로 여기고 하루 동안 거짓되지 않게 성실하게 열심히 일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삶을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간증하기를 숨어 다니기 바빴던 인생에서 사랑받기에 바쁜 인생으로 바꾸어 주셨어요 하고는 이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간증을 하고 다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잘하였단다, 나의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 들을 수 있을 만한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뭐예요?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묻어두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 달란트를 어떻게 했어요? 땅에 묻었다는 거예요. 묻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한 달란트도 오늘날로 환산을 하면 1억이나 되는 돈이에요. 1억. 그 큰 돈을 이거 묻어서 그냥 그대로 주인에게 돌려줘야지 하고 자신에게 주신 달란트를 활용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달란트라고 하는 말은 영어로 뭐예요? 원래는 이제 헬라어인데 이 헬라어가 영어로 탤런트예요. 탤런트. 여러분, 탤런트가 어디 많이 나와요? TV에 나오잖아요. TV에 우리 뭐라고 불러요? 탤런트라고 하잖아요. 그 말 그대로 탤런트, 탤런트, 연기자, 연기자. 그런데 이 탤런트라고 하는 말은 영어로 재능이란 뜻이에요. 재능, 또 은사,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그러니까 나에게 주신 달란트가 다 각자 다 달라요. 여러분들에게 어떤 달란트가 있습니까? 각자 다 어떤 분은 노래를 잘하는 달란트를 받은 분이 있어요. 어떤 분은 김치를 잘 담그는 달란트를 받은 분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운전을 잘하는 달란트. 각자 달란트가 다 달라요. 각자 재능이 없는 것 같아도 아유 나는 재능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 그래도 재능이 다 있어요. 기도를 열심히 잘하시는 재능도 있고, 청소를 잘하시는 재능도 있고, 아니면 감사를 잘하시는 재능도 있고, 또 박수를 잘 쳐주는 재능도 있고, 각자에게 달란트가 다 다릅니다. 이 재능을 땅에 묻어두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겁니다. 땅에 묻어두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자꾸 활용을 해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칭찬받을 만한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나의 달란트예요. 각자 재능대로 달란트를 주시는데 나에게 필요한 달란트가 있어요. 그 달란트를 절대로 땅에 묻어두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땅에 묻어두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태도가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종 가운데 두 명은 내가 열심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해야지 하고 열심으로 달란트를 가지고 또 다른 달란트를 남겼지만 그 한 달란트 받은 종은 태도가 잘못됐기 때문에 결국 책망을 받았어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달란트를 잘 활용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태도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달란트 또 다른 달란트를 남기고 주인의 즐거움, 하나님의 즐거움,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오후 예배로 예배드리면서 태도의 힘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각자에 맞는 달란트를 주셨는데 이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면서 아버지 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실 귀한 다른 달란트를 남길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61장 하시겠습니다. 461장입니다.